<laughs> 잠깐만! 아, 너무 짜증나. 처음 봤던 그 옵션이야. 어떻게 공공공을 띄웠네요. 공공공 성공! 나인 육십육 개밖에 안 남아서 총알을 다시 충전하고 천만 원을 찍었습니다. 에공삼! 에공삼! 아, 저 오늘 에디큐브 한번 하기로 했는데 한 사이클만 보고 나머지 큐브는 동댕이 삼월 해방이거든요? 그래서 동댕이한테 넘기는 게 좋지 않나. 한 사이클 오백 개 이런 거냐고? 기분 나쁘면 그렇게 쓸 수도 있겠죠? 천구백구십삼 년 유월 이십이일 다툼이 있었으면 해결의 김... 어 잠깐만, 나 에디공삼이랑 싸웠고 그 다음에 저 이십성 펜던트랑 또 싸웠고 어 저 아케 무기 상자랑 또 싸웠어요. 자신의 실수나 상대방의 실수? 내가 도미를 한 번도 누르지 않았다라면 어 그런 실수. 운수 대통하는 길에 열쇠로 작용. 아, 이거 괜찮은데요? 금전운. 안정된 수입 범위 외에 부수적인 수입도 얻을... 어, 부수적인 수입? 아니, 이건가? 자신감 또한 충전? 잠깐만, 넥슨 현대카드 이거로 충전하면 되는 거죠? 다 먹어. 레드 됐다. 레드 됐다. 내 메포가 이만큼이나 들어왔어. 어, 두 세트 지원 감사합니다. 느낌이 오는 곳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에? 이게 뭐임? 하는 곳 괜찮은데? 미접근이죠. 돌렸어. 음. 에공삼 에공삼. 멈칫! 한 사이클 끝났어요, 님들. <laughs> 아니, 나 진짜 덱스 몇 번 보는 거야. 멈추라고 신호 준 거라고? 천만 원 이십일 퍼센트 이겼나? 한 사이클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전! 에공삼! 에공삼! 설마 또 마마마가 뜨겠냐고요? 아, 절대 안 뜨지. 야, 이거 괜히 돌린 것 같은데? 여러분, 한 사이클 몇 세트 사야 돼? 다섯 세트? 다섯 세트만 사자. 이거는 다른 데서 뜨자. 에공삼 할 돈으로 고금 살걸 라고 생각하지 않도록 에공삼 주십시오, 원기형. 원기형, 나 두 서버 다 지킬게. 주지 않겠어? 나 내가 다 할게. 이렇게 하다가 그냥 띡 하고 뜨던데. 아무 생각 없이. 아무 생각이 없어. 떴다. 잠깐만. <laughs> 잠시만. 제발요, 원기형. 제발. 나 진짜 그만할래. 예, 진짜 큐브 안 할게. 아, 한다 그래야 되나? 아, 나 큐브 열심히 할게요.
아구 맛있다.
님들부터. 자, 보여요?
와 대박 이게 뜨네.
아, 한 번만 더 볼까? <laughs> 아니 이거 보니까 뜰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. 진짜 나 빼고 전부 에디공 삼십이야 진짜. 동댕아 미안해. <laughs> 해방무기는 유에로 살자. 미안해 동댕아. 어, 유니크 에픽으로 그러고 있어주겠니? 그거 다셨어?
큰 거우냐?
어, 씨. 왔다! 왔다 제발! <laughs> 제발. 한 번만이요, 한 번만. 자, 이번에도 님들 먼저 보셈. 보여? 보여? 또 안 뜬 것 같아. <laughs> 아!
일억 사천백십사만 천백사십일.
아니 티가 나네 님들.
공사십.
떴으면은 주작주작부터 안 올라오고 쌍욕부터 사람들이 박더라고. 아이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주십시오 원기형. 이제 슬슬 뜨겠네, 그쵸? 슬슬 뜰 때 됐죠? 본섭에서 돈 날리지 말고 리부트에서 행매하시죠. 야, 두 서버 다 행매할 순 없는 거야? 두 서버 다 불행해 나 지금. 딘카페인 광고인 줄 알고 X표시 한참 찾았다고요? X. 음, X표시 한참 찾으셨다네. 음. 짠! 아니 다섯 세트를. 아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야, 아무 생각 없이 해야 돼. 나 아무 생각이 없다. 나 진짜 아무 생각이 없어. 나 아무 생각이 없어. 음. 어, 잠깐만, 이거 여러 번만 보세요. 이거 어떤 건지 모르니까. 아, 여러 번만 보세요. 한 번만 더 주면 안 돼, 원기형? 한 번만 더 줘, 한 번만.
되겠냐?
창섭이 형 찾아봐. 원기형 심심미약이야. 아, 어, 잠깐만요.
이제 못 해먹겠네 이거 씨발. 아이!
아, 아닙니다. 아닙니다. 야, 이거 공공공 못 띄우고 걔 작업으로 끝난 다음에 리부트 가서 재핵해야 돼. 나 지금. <laughs> 현재 몇 개째냐고요? 현재 한 천백만 원, 천구십만 원 썼나? 원기형. 아니, 나는 형 욕 안 해. 알잖아. 줄 거 알고 있어, 나도. 딱 이렇게 돌리면은 딱 그 거짓말처럼 공삼십 딱 깔끔하게 끝. 선생님, 두 달만 더 있으면 종소세 내셔야 한다고 정신 차리세요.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, 정신 차리는 거. 선생님, 루이비통 가방 다섯 개가 사라졌어요. 그건 없어도 돼요. 그거 대신 그냥 공삼십만 주면 되는데.
그 정안되면 이마로라도 눌러보죠.
아! 맞아, 나 지금 지른 게 아까워서 포기가 안 되네. 미쳤다. 이 왜 안 오지?
어? 떴다. 아, 이거지. 야, 드디어 세 줄을 맞췄어요. 야, 이렇게 깔끔하게 뜨면 좋잖아. 어? 이제 킵할까? 지금 이거 무슨 뜻이지? 힘내. 십팔 개 안에 공공공 줄게. 야, 이런 뜻이 아닌가. 엘리시움의 캐릭터가 있냐고요? 엘리시움에 잠시만요. 아, 있어요. 갸차. 제니스에도 만들어놨을걸? <laughs> 유니온에도 만들어놨을걸? <laughs> 레드에도 만들어놨나?
아구 맛있다.
노바. 노바에도. 아, 혹시 닉네임 가지실 분 있나요? 아, 이제 어디, 어디 가지? 어, 잠깐만, 여기 가자. 잠깐 느낌 왔어. 어, 어디더라? 에? 여기 너무 귀여운데요?
안녕하세요.
너무 상관없이 돌렸더니 큐브가 사라졌어요. 아니, 이백 몇 개 있었는데? 아, 너무 아무 생각 없이 돌린 것 같기도 하고. 감사합니다. 진짜 너무 감사해요. 예. 아, 에디봉 삼십 보고 싶다고요? 와, <laughs> 제발, 제발, 제발.
아구 맛있다.
속보 문 앞에 온 에공삼씨 노크도 하지 않은 채 돌아가. 어, 아, 우리 집 자, 다시 찾아옴. 야, 공공공 어떻게 띄우는 거임? <laughs> 진짜 모름. 이럴 때 온다고요? 아니, 근데 이거 내가 돌려봤는데 쓸데없는 거 뭐 캐릭 뭐 이런 거 보일 때 공 보이면은 무조건 그냥 공격력이고 공공공일 때 항상 하나하나 두 개가 공격심. 제발요. 제발. 같은 거로 좀 나와주세요. 아, 싫어! <laughs> 싫어! 이거 헬레네한테 가져가면 공삼십으로 안 바꿔줘? 아니, 미쳤냐고. 이거 진짜 옵션 씨. 옆집도 마마마 두 번 보고 뜨긴 했다고요? 진짜? 나 진짜 그럼 이제 뜸? 아니 여러분, 근데 마마마나 공공공이나 뜰 확률 똑같지 않아요? 내가 지금 법사 두 명을 죽인 거야. 아니 법사분들도 공공공 뜨면서 이렇게 울잖아. 내가 법사들의 스택을 두 번을 바, 빨아먹었어. 지금이야 공공공. 나 왜 점점 사람들이 말을 잃어가는지 알. 와씨! 와씨! <laughs>
이미 예견된 일이긴 함 크크.
진짜 왜 공공공 안 주는데. 지금 돌리면 후회한다고? 에디공 삼십 하라고 후원해주신 거는 다 쓰, 써야지. 이 금액 안 나오면 그냥 자법으로 살게. 나 안 주면 진짜 삼 일 안 들어온다.
응, 니 심볼만 손해야.
<laughs> 니 심벌만 손해. 저 마마마를 지금 두 번 보는 거거든요? 공공공 확률은 똑같아. 나 띄운 거랑 마찬가지인데 그게 공공공이 아니어서 그런 거지. 이론상 삼십삼, 어, 이론상 삼십삼 또 띄운 거임.
공공공으로 돌아오렴. 삐끼삐끼삐끼삐끼삐끼삐끼. 행운 받음? 이제는 운까지 준 거야? 그래서 이제 어이씨. <laughs> 또 왔구만. 음, 또 왔어. 어, 운이 두 배니까 이제 맞참네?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? 고마워, 고마워. 나머지 아홉 개라도 좀 잘 쓰자. 근본한테 가자. 뭔가 느낌이, 느낌이 좋아. 여러분, 이거 쓰고 나중에 돈 많이 벌어서 또 <laughs> 올게요.
아,
이거 그래도 스펙업 한 공공덱보다는, 근데 이제 진짜로 거짓말 안 치고 이제 공공댐, 공공공 이거 빼고 다 봄. 모든 공공 플러스 알파는 다 봤어. 천삼백 정도 봤는데 잠깐. 아, 오늘 많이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은, 다음 큐브는 동댕이 해방 때 보도록.
아구 맛있다.
안 떴다고.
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. 후원해주신 디니님들 감사합니다. 뿅!